전국대 박호 쿨을 울산 출신의 광복회 총사령 박상진 의사의 이야기와 그 독립만세운동이 무대에서 펼쳐지는 뮤지컬 공연입니다. 오늘날 우리 시대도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사회, 시민들이 이 작품에 참여하면서 역사의 어떤 주인의식, 그래서 백인 시민 뮤지컬단을 모집하게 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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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시민 뮤지컬 단원으로 참여하셨어요?
네. 네. 예. 예. 정년 퇴직을 하고 이 년 만에 제가 꿈꿔오던 뮤지컬에 한번 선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.
아, 아, 오늘 아니 진짜 이름이 진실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야, 그 평소에 진짜 진실하게 살려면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.
네.
네.
이제 저는 이제 이번에 형제간에 출연하게 돼서 네, 저희 또 친형 이름은 진솔한이라고 합니다.
아,
저희는 형제입니다.
그렇게 여기 백 분 중에 이렇게 두 분을 지금 차지하고 계시네요.
여자 박상진의 부인입니다.
아, 아, 지난번에.
네. 또 저기는 박상진 주인공 최고의 배우입니다.
아니 아니 잠깐. 아, 자, 시장님, 네. 요 핀마이크 일단 차시고, 예. 예. 김성훈 씨. 저, 저 시장님 뒤에 계시다가 대사 끝나고 걸어 나오시면 맞게 되면 처음부터 나오시는 게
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? 대한광복회 총사령 박상진은 조국의 광복을 보지 못하고 쓰러져 갔지만 그는 그의 아, 죄송합니다. 상독대상회 상독대상회 대한광복회를 본보기로 아니 아니
광복단은 황, 상자, 규자, 황상기 어른이 제 고모부입니다. 고모부를 통해 광복회 총사령 이야기를 많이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. 에...
연습 현장에 와서 열심히 그 연습하는 모습도 보고 어, 제 역할도 해보았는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. 처음이라서 그런지 떨리기도 하고 더듬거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시민 여러분께 멋진 모습으로 한번 해보이겠습니다.